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에서 보험방송하는 예진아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망보험금 유동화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10월부터 시행되는 제도인데 사망하면 받는 보험금을 연금처럼 받을 수 있게 하는 제도입니다. 자, 그리고 세금 관련 부분에 대해서 주의할 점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사망보험금 유동화란 무엇인가요? 사망했을 때 내가 받기로 한 보험금을 사망 전에 연금처럼 받을 수 있게 하는 제도입니다. 내가 죽었을 때 유가족이 사망보험금을 받기보다 내가 살아있을 때 연금처럼 매월 받는 제도이면 정말 괜찮은 정책이죠. 사망보험금 유동화 시 세금은 어떻게 될까요? 사망보험금을 받을 때는 보장성 보험이라 비과세 대상입니다. 하지만 사망보험금 유동화로 연금으로 수령 시에는 저축성 보험으로 바뀝니다. 이 종신보험을 연금 전환할 경우에 저축성 보험으로 바뀌기 때문에 저축성 보험의 비과세 코드가 적용됩니다. 현재 월 적립식 저축성 보험의 경우 연간 1,800만 원, 즉 매월 150만 원까지 비과세가 적용됩니다. 문제는 내가 기존에 가입한 연금 저축보험에 많이 가입되어 있다고 하면은 이 종신보험의 연금 전환 시 비과세 한도가 합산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기존 연금 및 저축보험에 130만 원이 가입되어 있고 납입 완료된 종신보험 30만 원을 연금 전환할 경우에, 즉 130만 원과 30만 원이 합산되기 때문에 160만 원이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이 종신보험 연금 전환 시 과세가 된다라는 겁니다. 종신보험을 사망보장으로 갖고 가게 되면 보장성 보험으로 분류가 돼서 비과세를 받지만, 종신보험을 연금 전환하게 되면 그때는 저축성 보험으로 분류가 돼서 기존 연금 및 저축보험 비과세 한도에 합산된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 상담하다 보면요, 이 적립식 비과세 한도 150만 원 다 쓰시고 일시납 비과세 한도 1억을 소진하신 분들이 꽤 많습니다. 이러신 분들은 종신보험 연금 전환 시 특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사망보험금 유동화 주의사항 정리하겠습니다. 종신보험 월 납입보험료 확인, 종신보험 연금 전환 순간 저축성 보험으로 분류가 돼서 월 보험료 150만원 넘는지 안 넘는지 확인. 두 번째, 기존에 가입한 저축보험, 연금보험 비과세 한도 확인. 종신보험 연금 전환 순간 저축성 보험으로 분류가 되어 기존에 가입한 저축보험, 연금보험 비과세 한도에 합산됩니다. 절대 기존에 가입한 저축보험, 연금보험 합산해서 150만 원이 넘는지 안 넘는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 사망보험금 유동화하기 전 전문가와 상담, 기존에 가입한 연금 및 저축보험의 비과세 한도를 저희가 확인해 드립니다. 편하게 연락 주시면 연금 전문가들이 기존에 가입한 연금 및 저축보험 비과세 한도 체크해서 이 종신보험 연금 전환 및 연금에 대한 종합적인 상담해 드립니다. 자, 사망보험금 유동화 이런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첫 번째, 은퇴 후 노후연금이 필요하신 분. 두 번째, 목돈이 아닌 매월 현금 흐름이 필요하신 분. 수많은 연금 상품 중에 분석하고 또 분석해서 고객님들에게 좋은 연금 상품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연금 지금 당장은 필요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누구나 한 살 한 살 나이가 먹어갑니다. 언젠가는 연금이 필요한 상황이 꼭 옵니다. 그때 가서 연금 상품을 찾으면 금리 좋고 조건 좋은 연금은 없을 수 있습니다. 연금 상담 필요하시면요, 부담 없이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연금을 정말 사랑하고 저 또한 좋은 연금 상품 나오면 쪼개가지고 연금을 하나씩 하나씩 늘리고 있습니다. 예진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